아시는 대로 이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1차 투옥됐을 때 쓴 편지예요. 1차 투옥 때는 그렇게 뭐 이렇게 제약이 심하지 않았습니다. 일종의 가택연금 상태여서 면회도 좀 자유로웠고 또 편지를 주고받는 일도 자유로웠겠죠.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쓴 1차적인 목적은 빌립보 교회가 이 로마의 감옥에 있는 연금 상태에 있는 바울에게 사실 귀한 헌금을 가져와서 옥중에서 사역하고 있는 걸 도와준 데 대한 감사를 표하는 것이죠. 또 하나는 이 헌금을 가지고 온 에바브라디도가 굉장히 죽을 병에 걸려가지고 몹시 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이제 빌립보 교회가 걱정도 하고 하니까 그들도 안심을 시킬 겸 그런 감사와 격려의 편지이기도 하고, 또 그는 이런 옥중에서조차도 그야말로 빼앗기지 않는 복음의 기쁨을 전하는 그런 격려의 서신, 그런 목회적 서신을 쓴 것이죠. 먼저 1절 한번 1, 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대개 바울은 서신서를 시작할 때 사도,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로 표현하는데 오늘은 보니까 예수의 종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빌립보 교회가 그의 사도성에 대한 의심이 없다는 것을 뜻합니다. 보통 우리가 뭐 이렇게 좀 의심을 하면은 확증하기 위하여 확실한 표현을 쓸 텐데, 그는 굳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내가 사도됨을 얘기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는 사도라는 표현 대신에 종이라는 지금 표현을 쓰고 있죠. 빌립보 교회는 그가 소아시아에서 전도를 계속하다가 북쪽으로 올라가려고 하다가 무시아에서 다시 내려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처음 이 유럽에 발을 디딘 곳이 빌립보였습니다. 강가에 나갔다가 자주 옷감 장사, 고급 옷감 장사는 루디아를 만나게 되고, 루디아가 예수를 영접하고 그 교회가 그 가정에서 시작이 돼요. 점치는 여종의 그 귀신을 내쫓았다가 끌려가가지고 장터까지 끌려가서 매를 맞고 그리고 옥에 갇히지 않았어요. 근데 실라와 함께 옥에 갇혔는데 찬양을 하다가 옥문이 열리게 되고 간수가 자결을 하려는 것을 말리게 되고, 그리고 간수가 간수 집에 가서 온 가족이 그렇게 예수를 영접하는 그런 놀라운 기적 같은 열매를 경험하죠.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 초대 교회의 그 가정교회의 면면이 어떤 사람들인지 대충 짐작이 가지 않습니까? 예. 그런 교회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유럽 땅에서 처음 시작된 이 교회에 대한 애착이 다른 교회보다 더 컸을 수도 있을 것이고, 또 그런 초기부터 고난을 겪으면서 성도들하고 끈끈한 그런 친밀감과 유대감이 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신인은 그럼 누굽니까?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 또한 감독들, 집사들에게 편지한다고 되어 있어요. 모든 성도에 이해가 가지만 거기 감독들, 집사들로 복수로 표현된 것은 한번 생각해볼, 짚어볼 대목이에요. 감독이나 뭐 집사는 잘 아는 대로 여러 가지 모양으로 교회를 섬기는 분들입니다. 교회 리더들이죠. 예. 근데 이들이 벌써 교회 리더들이 복수로 기록된 것, 여러 사람들이 이미 빌립보 교회를 섬기고 있다는 것, 그만큼 교회가 바울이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잘 정착되고 잘 성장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교회 리더들이 이렇게 든든하게 세워진 교회가 된 것이죠. 예. 그래서 지금 그들에게 지금 편지를 하는데, 안부는 우리가 통상적인 안부지만 은혜와 평강을 기원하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다. 자, 지금 그는 일단 종된 신분으로 이 편지를 쓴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종이라는 신분은 얼마나 사실은 그 당시에서는 쓰기 어려운 표현입니까? 가장 듣고 싶지 않은 소리가 남의 종됐다는 신분 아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그 많은 종들, 그 많은 노예들이 있던 시대에 진짜 자유인이었던 그가 스스로 종이 된 이유는 뭡니까? 부르심에 응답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그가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하는 표현에 대해서는 그는 수치를 느끼거나 조금 더 거부감이 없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오히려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것이야말로 얼마나 큰 특권이요 큰 책무인지를 알았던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3절 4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여기 보니까 너희 생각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한대요. 여러분, 감사의 조건을 한번 봅시다. 우리는 무슨 일로 감사합니까? 우리는 내 일로 감사하는 존재예요. 내가 구하는 것들이 이루어져야 감사한 것이죠. 그러나 지금 사도 바울은 뭘 감사합니까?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빌립보 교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얼굴을 떠올릴 때마다 감사한 것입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늘 교회로 가득 차 있다는 것, 그의 마음속에는 늘 성도들로 가득 차 있다는 것, 이게 감사의 조건이에요. 하나님께 뭘 감사하고 있다고요? 내 일이 안중에 없는 사람이에요.
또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한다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지금 바울이 기뻐할 상황이 아니잖아요. 뭐 연금되어 있는 게 뭐가 그렇게 기쁘겠습니까? 재판 과정들이 뭐가 그렇게 기쁘겠어요? 따라서 그의 감사와 기쁨의 조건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한번 봄으로써 그리스도인은 어떤 일로 감사해야 하고 어떤 일로 기뻐하는 것이 마땅한지, 우리의 감사와 기쁨의 시작은 어디서 비롯되어야 하고 끝은 어디에서 매듭이 지어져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이렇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여러 가지 갈급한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적어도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면, 우리가 그분의 종된 신분이 분명하다면은 우리는 적어도 내 생각이나 내 뜻에서부터 조금 풀려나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적어도 우리가 이렇게 교회를 이루고 있다면 교회를 먼저 기뻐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먼저 내 의를 구하는 것에 모든 관심과 초점이 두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교회가 왜 타락합니까? 이 우선순위 바뀌면 타락은 한순간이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그랬는데 먼저 내 것을 구하다가 다 이렇게 문제가 얽히고 설켜서 복잡해지지 않았어요. 모든 성도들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주의 명령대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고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채워주시는지를, 어떻게 공급하시는지를 경험한다면 우리의 신앙은 얼마나 단순하고 얼마나 정결하고 얼마나 능력 있는 신앙이 되겠습니까? 5절 6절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그가 이렇게 감사하고 기쁨으로 기도하는 까닭, 그걸 구체적으로 두 가지를 들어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기도할 때마다, 빌립보 교회를 놓고 기도할 때마다 그냥 감사할 뿐이고 기쁨이 차올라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가 부담도 아니고 기도가 우리를 더 클클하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는 기도할 때마다 감사하고, 그리고 기도할 때마다 기쁨을 놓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누구의 표현대로 우리의 기도가 의무를 지나서 기쁨에 이르는 과정으로 설명하지 않습니까? 기도가 이렇게 점점 달라지는 것이죠. 해야 하는 기도, 부담스러운 기도, 짐이 되는 기도, 기도 시간만 앉으면 힘든 기도가 아니라 점점 그 의무감, 그 부담감에서 벗어나서 기도의 길이 기쁨으로 이르는 길, 그게 지금 바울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디에 있건 어떤 상황이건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건 그의 기도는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기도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 이유가 첫 번째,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다. 빌립보 교회가 세워질 때부터 지금까지 복음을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기뻐한다는 거예요.
빌립보 교회가 복음적이기 때문에, 복음적인 교회이기 때문에 그 성도들 하나하나의 삶이 복음적인 지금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가 지금 기뻐하고 있고 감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쁨의 이유가, 교회에 대한 기쁨의 이유가 그 교회가, 교회 자체도 기쁘지만 그 교회가 복음에 기초해 있고 복음을 전파하고 복음을 지켜내고 있다는 것, 이 사실 때문에 기뻐하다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기쁨의 이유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뭐 소그룹도 하고 여러 가지 형태의 예배를 드리지만은 정말 그 형제가 직장에 나가서 어려움을 끼치고 복음대로 살다가 다시 만나서 복음을 살아낸 간증을 들을 때 얼마나 우리가 같이 위로를 받습니까? 특별히 바울 입장에서는 빌립보 교회가 첫 시작된 유럽의 교회인데 이 교회가 복음 위에 든든히 서간다는 소식, 그걸 듣기만 해도 감사하고 기쁜데 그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의 열매가 점점 풍성하게 맺혀서 정말 교회의 아름다운 지도자들이 세워지고 이런 것들이 기쁨의 이유가 된다는 것이죠. 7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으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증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너희들이 이렇게 지금 교회가 아름답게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건 마땅하다. 그렇죠. 지금 교회가 여기까지, 빌립보 교회가 잘 온 건 하나님께서 이미 시작하신 일이고 지금 성령께서 쭉 인도하셔서 교회가 여기까지 왔다는 것. 그리고 이 교회를 향해서 내가 감사와 기쁨을 멈추지 않는 것, 이건 마땅한 일이에요. 당연한 논리적인 귀결이에요. 그리고 너희들은 내 마음에 있다고 지금 고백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면은 마음에 있지 않아요? 사랑하면은 안 봐도 내 마음에 있는 것 아닙니까? 야, 바울이 지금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너희가 내 마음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들은 내가 이게 복음에 매여서 복음을 변증하고 그리고 복음을 확증하는데 너희들이 늘 나와 함께 함으로써 은혜에 참여했다는 것을 내가 알고 있다. 우리가 같이 오지 않았냐? 그럼 복음의 길을 같이 걸어오지 않았냐? 바울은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과의 전혀 거리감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목회자와 성도들 간의 친밀감이겠죠. 서로가 있는 장소가 다르고 헤어져 있을지라도 한 사람은 옥에 있고 한 사람은 멀리 떨어진 황제 도시에 있을지라도 그는 어떻게 보면 늘 성도들이 내 마음에 있다는 것, 함께 동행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이런 목자의 마음, 이게 참으로 부끄럽지만은 쉽지 않은 마음 아니에요. 우리 늘 내 뭐가 중요하고 무슨 일이 중요하고, 이런 마음을 갖기가 어려운데 지금 바울은 이런 일들에 자기의 온 마음과 뜻이 하나가 되어 있다는 데 대한 이런 깊은 신뢰, 깊은 사랑, 이런 것이 느껴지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위대한 까닭은 그가 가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졌기 때문이라기보다도 그가 소아시아에, 유럽에, 헬라 지역에 그렇게 교회가 많이 세워진 것, 그것도 위대한 사도의 조건이겠지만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자신의 고백대로 너희가 내 마음에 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형편과 사정이 내 안에 들어와 있다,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을 놓고 기도하는 그의 목회적 심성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사도의 더 선행되는 조건이 아닌가, 이걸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죠. 8절 읽습니다. 시작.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사도 바울은 지금 내가 너희들 생각하는 것, 이런 표현을 넘어서서 지금 뭐라 그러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사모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이 심장이라는 단어는 사실은 원래 오장육부라는 뜻이에요. 오장육부. 예. 우리의 감정과 슬픔과 이 모든 것을 느끼는 것이 바로 그 기관에 있다고 여겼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 마음보다 훨씬 강력한, 강렬한 표현이에요. 내가 마음으로 너를 생각한다. 그보다도 정말 훨씬 강한 표현을 쓰기 위해서 내가 심장으로 너희를 사모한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예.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여러분 사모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그리스도의 심장이 이식돼야 되는 거예요. 심장 이식 수술 받았다는 뜻 아니에요. 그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다, 이렇게 고백한 것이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심장이 내 안에 이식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리스도가 느끼는 대로, 그의 맥박이 뛰는 대로 뛸 것이고, 그의 관점을 가질 것이고, 그의 호흡을 할 것이고, 그의 느낌이 고스란히 나의 느낌으로 전해지는 것이죠. 왜 그렇게 한 번 낯도 코도 안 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게 됩니까? 왜 저 먼 나라 이국 땅을 위해서 가보지도 한번 밟아보지도 않은 땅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까? 그분의 심장이 이식되었기 때문에, 그분의 심장으로 여러분들이 느끼고 생각하기 때문에, 화면에 잠깐 지나간 뿐인데, 예, 이 나라를 위해서 수십 년간 기도했다는 얘기를 우리가 전해듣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심장이 아니면은 어떻게 그 일을 하겠어요? 예. 그리고 지금 다른 증인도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내 증인이래. 뭐 할 말이 더 있습니까? 하나님이 증인이라는데. 무슨 인간의 인정이 필요하고 인간에게 설명이 필요합니까? 우리는 얼마나 많은 일을 설명하려 듭니까? 근데 하나님이 내 증인이면 끝이죠. 네.
저는 하나님이 증인이어서 때로 우리가 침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증인에서 변명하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우리에게는 변명할 시간도, 변명할 조건도, 변명할 자격도 없어요. 종이 무슨 변명입니까? 오직 하나님이 선악간에 판단하실 것이다. 원수 갚는 거는 물론 그분께서 책임지겠지만 선악간에 무슨 논쟁이건 이 모든 것도 그분께서 판단하실 것이다. 예. 그러면 얼마나 여러분들 인생에 많은 에너지가 세이브됩니까? 얼마나 많은 힘이 복음에 집중됩니까? 우리의 모든 빛이 퍼져나가듯 다 퍼져나가서 초점이 맞지 않기 때문에 교회가 너무 많은 일 때문에, 너무 많은 관심 때문에, 너무 많은 사역 때문에 초점을 잃어서는 안 되는 이유가 그 때문이죠. 우리가 한 가지 일에, 단 한 가지 일에 집중하기 위해서 우리는 수많은 가지치기를 해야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 포도의 풍성한 열매, 아름답고 튼실한 열매를 위해서 늘 가지치기를 하듯이 교회는 가지치기가 늘 일어나야 되는 것이고, 성도는 항상 자기 자신에 대한 가지치기를 스스로도 해야 되고 각오를 해야 되는 것이죠. 고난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가지치기 방식이에요. 하나님께로 관심을 집중하는 것, 하나님이 보시고자 하는 대로 시선을 돌리게 하는 것, 그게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목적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증인된다는 것, 이 사실 때문에 바울은 그 많은 고난을 견딘 것이죠. 예. 우리가 바울의 고난 목록을 뭐 한두 번 읽은 게 아니지만, 오늘 다시 한번 그분이 어떤 고난을 겪었는지, 그리고 그 고난 가운데서도 어떤 고통이 가장 고통스러웠는지, 오히려 거기에 한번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 읽어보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고린도후서 11장 23절에서 29절까지 쭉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여기까지 읽으면 기절할 만하잖아요. 누가 이런 고난을 겪고 계속 복음의 행진을 이어갈 수 있습니까? 한 번이라도 이런 일을 당하면 여러분 사기가 그냥 꺾여서 주저앉기 십상이잖아요.
근데 무슨 뭐 매를 맞아도 5번이나 맞고, 무슨 위험도 온갖 종류의 위험을 다 겪고, 죽을 뻔한 고비를 여러 번 넘기고, 근데도 이것보다도 더 고통스러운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에게는 이 육신이 주는 이 엄청난 고통보다도 더 큰 고통을 이렇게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28절 29절에 이 외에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쓴 편지지만은 그는 모든 교회에서 일어난 일들, 모든 교회에 연약한 사람들의 실족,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본인이 무슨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도적의 위험, 무슨 매 맞고 돌에 맞고 이거보다도 더 가위 눌리고 더 심한 고통을 느꼈다는 거예요. 그래서 9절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그의 기도는 너희의 사랑, 그 사랑이 지식과 총명으로 더 풍성하게 되기를 원한다. 너희들이 교회 사랑하는 거 안다. 너희들이 서로 사랑하는 것도 안다. 그러나 그 사랑이 더 넓이와 깊이와 높이를 더하기 위하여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그리스도를 아는 앎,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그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를 더 알아가는으로써, 그리스도와 더 친숙해짐으로써, 그래서 점점 더 사랑이 풍성해지기를 원한다고 기도한다고 말합니다. 예. 여러분, 그리스도를 아는 만큼 풍성해진다는 얘기죠. 그리스도를 아는 만큼 믿음도 깊어진다는 뜻이죠. 예. 그리스도를 아는 만큼 우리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는 뜻이죠. 그리스도를 아는 만큼 우리는 끝까지 우리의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간다는 것이죠. 그분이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그래서 중요하고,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게 나 자신을 아는 지름길이고, 그분이 누구인지를 알면 알수록 우리는 이 세상이 점점 작아지고, 그분이 점점 커질수록 우리 자신은 미미해지는 것을 경험하는 것, 그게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든 삶의 양식이요 존재 방식 아니겠어요? 예, 10절 11절 읽고 정리하십시다. 시작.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너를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한다. 예. 뭐가 구원이고 뭐가 구원의 본질에서 벗어났는지 이런 걸 분명히 분별해내는 것이죠. 진실하고 거짓 없고 그리스도의 날까지 마지막까지 우리가 이를 때, 그때 우리는 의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혀서 그 의의 열매를 보고 주님께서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주님께서 맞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의의 열매로 그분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 열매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이 내가 열매 맺는 거 아니에요. 나 혼자 무슨 열매를 맺습니까? 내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열매를 맺겠어요? 바울은 이 열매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습니다. 로마서 7장 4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합니다. 예. 우리가 그리스도 때문에 열매를 맺는 것, 이게 우리 신앙의 목적이에요. 열매 맺는 것. 주님께서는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라는 것이죠. 시간을 좀 두고 보라는 것입니다. 예? 어떤 열매를 맺었는지, 어떤 열매가 있는지를 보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7장 15절 이하입니다. 시작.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여러분, 이단들이 무슨 열매를 맺습니까? 예. 이단데 끌려가가지고 무슨 가정이 제대로 서기랍니까? 자녀, 뭐 형제간에 사랑이 있습니까? 부모 자녀 간에 무슨 돈독함이 있습니까? 몸 버리고 재산 버리고 다 갖다 바치는 게 이단 아닙니까? 무슨 열매가 있냐고요? 교리 공부 10번이면 안 넘어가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목사도 거기 가 있습니다. 그러나 열매를 보라는 거예요. 열매를. 의의 열매, 그리스도의 열매, 성령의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와 절제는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는 그분의 놀라운 능력 안에 붙들리면 여러분 보이지 않는 그런 열매가 주렁주렁 열린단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 믿고 나서 이런 열매가 열렸습니까? 이 교회는 이런 열매가 있습니까? 열매로 알게 된다는 것이죠. 이 열매가 여러분 있으면 우리는 의의 길을 우리 힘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 우리 힘으로 되면 예수님께서 무엇 때문에 십자가에 달립니까? 우리가 순종이 되면 그분께서 뭐하러 십자가에 달립니까? 우리는 뼛속같이 불순종하는 죄인이고 마음속에 선한 것이라고는 단 하나도 없는 존재고 생각하는 것마다 단 하나도 선한 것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분께서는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셔서 비로소 우리가 그분 안에서, 그분이 내 안에서 그분의 일을 시작하신 게 우리의 신앙 아닙니까? 그래서 복음 아닙니까? 내가 되면 무슨 복음입니까? 내가 할 수 있으면 무슨 복음입니까? 철저히 무력한, 철저히 죄로 찌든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주님께서 다 하셨다, 다 이루셨다. 그 다 이루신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우리에겐 자연스럽게 의의 길을 걷게 되고 의의 열매를 맺게 된다. 이게 복음의 내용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이 복음에 미치지 않고서는, 이 복음에 붙들리지 않고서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완주하시겠습니까? 가다가 다 넘어지는 것이죠. 선줄로 알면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의의 열매를 가득 맺으면 우리가 먹습니까? 요셉의 무성한 가지가 요셉이 먹었습니까? 우리가 맺는 모든 열매는 하나님께서 또 택하신 백성들을 위하여 흘러가는 생명의 열매가 될 것입니다. 그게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는 거예요. 그게 아버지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두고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것은 그 교회가 맺은 놀라운 의의 열매, 생명의 열매 때문인 줄로 믿으시고, 우리 또한 이 교회 또한 주님께서 원하시는 바로 그 열매를 맺는 교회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들 한 주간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